네, 안녕하세요. 지금 세계 5위의 거래소인 이제 그 쿠코인에서 그 상폐를 시킨다는, 상장을 폐지시킨다는 악시아코인을 지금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하도 이제 저에게 문의가 많이 왔고, 또 저희 회사 직원도 그걸 안 한 상태로 있어가지고 하다가 지난번에 영상을 만들어 드렸는데, 그래서 이제 몇 분 처리를 했고요. 몇 분 안심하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악시아코 참 문제라는 어떤 문제가 생기면은 참 사실은 좋은 일이죠. 그 문제를 극복함으로 해서 저도 오래간만에 많은 분들이 문의를 해오시길래 공부했고 조사했고 들어가서 확인했고 그러다가 보니까 얘네들이 이제 어느 날 갑자기 코인 거래를 중지시키고 모바일 채굴로 가겠습니다. 뭐 그러길래 아, 파이코인식으로 가는구나. 근데 로드맵도 있고 여러 가지로 공부할 수 있는 게 많았었어요. 그것도 오늘 말씀드리지만 당장 급한 것은 이제 악시아코인을 외장지갑, 메타마스크, 어떤 의미에서는 앱상에 있지만 이것도 콜드 월렛과 비슷한 거죠. 거래소 같은 데 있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메타마스크 지갑으로 전송하는 방법을 질문했던 분이 고맙다고 이 파워포인트 자료를 만들어서 주셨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파이코인 하시는 분들, 파이코인 알려고 파이코인 따라하는 악시아 코인을 제가 관심을 가졌는데, 지금도 제가 얘 핸드폰 채굴 시작할 거거든요. 무료로 할지 뭐 어떻게 할지는 모르지만 반드시 해야 돼요. 세계 최초의 그 코인 발행. 지금 어제 삼성증권 후배들 만났는데 지금 코인 다 준비하고 팀이 다 만들어져 있고 UI, UX 팀 다 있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악시아 코인은 세계 최초로 은행에서 한 코인이기 때문에 정말 관심을 많이 가져야죠. 그래서 이제 최은규 님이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처음에는 안녕하십니까, 우승택 소장님, 최은규입니다. 며칠 전 악시아코인 출금 방법을 몰라 제 이메일도 모르고 전화번호도 몰라서 팩스로 문의드렸던 사람입니다. 답답한 심경에 연락처를 몰라 팩스로 보내드렸는데 바로 전화 연락 주시고 출금 관련 링크 주소도 보내주셔서 무탈하게 메타마스크 지갑에 악시아코인을 이체시켰습니다. 당시 너무 감사하여 저같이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 또 있겠구나 싶어 출금 과정 쿠코인 거래소에서 메타마스크 지갑으로 정리해서 보내드립니다. 이분은 악시아 캐피탈 뱅크의 KYC가 통과가 안 돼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악시아뱅크에서 공개적으로 올린 메타마스크 지갑인, 이 메타마스크, 이 쿠코인은 지금 참 질문하신 분 중에 네트워크가 뭡니까? 예, 이더리움 베이스입니다. 예, 최영규 씨 답에 다 나오는데, 예, 그래서 혹시 저같이 도움이 필요한 분 계시면 자료가 도움이 될까 해서 송부드립니다. 얼마나 마음이 고마워요. 암호화폐 시대에, 암호화폐 및 3.0 시대, 지금 어제 제가 삼성증권 후배들 만났는데 미래에셋은 뭐 굉장히 지금 강력하고, 그러니까 미래에셋은 지금 전문가들을 불러가지고 지금 파이코인 막 개발자들, 그러니까 연봉 3억에서 20억짜리 개발자들 불러가지고 막 하고 있어요. 삼성증권은 그냥 월급쟁이 개발자들 불러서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뭐 미래에셋 쪽에 실무를 모르니까, 그러면 금융기관에서 지금 이제 코인 같은 거를 직접 만들게 됐지, 아니면 코인 거래소를 만들게 됐지, 뭐 증권회사들이야 뽀찌 뜯어 먹는 거 아닙니까? 금융도 그런 거 아닙니까? 굉장히 혁신적인 게 나올 거라고요. 그거의 원조가 악시아코인입니다. 그래서 이 악시아코인은 파이코인 하시는 분들, 코인의 암호화폐 및 WEB3.0 공부하시는 분들 정말 공부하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최영규님, 뭐 우리 감사드리고요. 이분이 이제 만들어 주신 거를 설명해 드리면, 첫 번째 메타마스크의 악시아 토큰 가져오기. 이 메타마스크의 콜드 월렛 외부 지갑이죠. 여기다가 메타마스크로 가셔서 로그인을 하십시오. 이건 개인이 만들어야 된다 하셨고요. 그래서 여기서 화살표에서 계정 시트 구분을 잘 보관해야 되고, 이더리움 네트워크 질문해 주신 분 계시죠? 이더리움 메인 네트워크 1로 돼 있다. 그러면 여기서 1번이 뭐냐면 토큰 불러오기. 이더리움이 제일 먼저 나와 있지만 악시아 코인을 우리가 불러와야 되니까 토큰 불러오기를 한다고요. 그럼 토큰 불러오기로 가면 맞춤 토큰, 이더리움 코인이 아니고 맞춤 토큰이니까 토큰 주소, 악시아 코인 주소를, 악시아 주소를 여기다가 이제 입력을 하신 거죠. 악시아 캐피탈 뱅크에서 이제 거기 공지 났던 거를 여기서 이제 주소를 입력을 해 주셨고, 토큰 코인은 3letter code죠. 코인 3개로 주로 돼 있는데 AXC죠. <clears throat> 토큰의 수를 이렇게 이제 토큰을 10진수로 입력하는 거죠. 그 다음에 불러오기를 6 클릭하시고 영상 중간에 스톱하셔갖고 1, 2, 3, 4, 5, 6. 아, 젊은 분이라서 너무 친절하게 잘 만들었어요. 제가 만들었으면 이렇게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지갑 생성하고 메타마스크의 악시아 토큰을 쿠코인에서 이제 갖고 오려고 준비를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서 메타마스크에 악시아 코인이 생성되는 걸 확인하는 건데 여기서 1번이 여기서 다시 이제 1로 넘어와서 어카운트 3가 되게 되면 지갑 네트워크를 확인을 하고 악시아 코인 이더리움 네트워크로 설정이 됐고 이더리움 네트워크로 설정이 됐고 여기요 어카운트 3에서 그 다음에 악시아 코인을 메타마스크 지갑에 생성 확인 후 여기 생성이 됐잖아요. 클릭하고 나면은 여기서 받기 보내기 swap 중에서 받기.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악시아 코인 주소를 여기서 이제 나오면 이거를 복사를 해가지고 복사 버튼을 클릭하면 주소가 복사가 된다. 주소 복사 후 메타버스 그 지갑을 이제 메타버스 그 여기 지갑 사이트에서 나가는 거죠. 메타마스크에 들어와 있는 것이고 요 메타마스크 지갑에서 빠져나가는데 그 다음에 이제 코인이 있는 쿠코인 거래소로 가셔서 쿠코인 거래소 접속하시고 쿠코인 거래소 접속 후 우측 하단에 1번 자산 버튼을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출금 버튼을 클릭하시고 그래가지고 지갑 주소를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 복사한 거를 여기다가 붙여 넣으시고 네트워크는 다시 이더리움 네트워크 질문해 주신 분 이더리움 네트워크 클릭하고 출금 액수 적으시고 4번, 5번은 최대 있는 거 다 소수점까지 다 최대 수령액 됨. 그래서 출금을 하시게 되면 여기 출금 수령액이 6번에 나오고 다 하시게 되면 이 악시아 코인 2불 한 2,000원 정도, 2,500원 정도 수수료가 있네요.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출금 진행 화면이 이렇게 쭉 나오고 출금 개시됩니다 하고 나와서 입금 확인되면 된 거죠. 메타마스크가 이제 이코 악시아 입금이 이제 확인이 된 거죠. 그 다음에 입금이 확인이 된다면은 빨리 staking을 하셔야죠. 지금 최영규님 뭐 잘 하셨겠지만 이렇게 한 다음에 악시아 캐피탈에서 staking을 들어가시면 일복리 120%의 어마무시한 힘을 확인하실 수 있는 거죠. 이거가 지금 여기 초창기고 여기가 100 billion US 달러를 받은 거거든요. 1,000억 불. 1,000억 불이면 128조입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어마무시하죠? 물론 그 중에 이제 30% 갖고 지금 뭐 스위스 할아버지랑 뭐 소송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은행들은 원래 소송 많이 합니다. 그건 별거 아니고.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지금 메타마스크 지갑으로 하는 핸드폰 기준으로 최영규님이 너무 잘해 주셨고, 이렇게 옮긴 다음에 반드시 staking 들어가십시오. 그러셔야지 일복리 120%의 어마무시한 거를 예, 120%면 아마 4개월마다가 두 배가 될걸요. 1000이 2000으로, 2000이 4000으로, 4000이 8000으로. 그러니까 2000이 4000으로, 4000이 8000으로, 8000이 16,000원으로. 그러면 1년 가죠? 그렇죠? 16,000이 32,000 되죠? 64,000 되죠? 125만 되죠? 264만 되죠? 일봉리에 무시무시한 것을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첫 번째고, 두 번째 얘네 어차피 뭐 악시아 영상 자주 만들 게 없으니까요. 지금 이제 그러면서 왜 악시아 코인 여기 이제 악시아 글로벌을 한번 들어가 보시게 되면 악시아 글로벌을 들어가시게 되면 여기서 악시아텍 얘네가 이제 저도 처음에 hyper deflationary, 이거는 인플레이션으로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hyper deflationary, 그러니까 코인 가격이 막 올라가는 거죠. 얘네 어마무시하게 올랐거든요. 재상장하면 지금 그 initial IEO인가요 그때? IEO 마켓에서도 뭐 이렇게 뭐 왔다 갔다 하는 거, hyper deflation, 어마무시하게 소각을 어마무시하게 하는 거죠. 근데 얘네들 거를 보게 되면 파이코인의 미래가 보여요. 작년에 이제 여기서 ecosystem을 들어가게 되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악시아 로드맵을 한번 쳐보게 되면요. 작년 1쿼터에 악시아 chat를 만들었어요. 파이코인이 거기 있었었죠. Testnet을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mainnet 뭐 이제 핸드폰 채굴 한다 그러면서 testnet을 했고, 그러면서 악시아 캐피탈 뱅크 2.0을 시작했어요. V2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2, 4분기에 와서 이제 악시아 네트워크, 파이 네트워크처럼 들어왔어요. 그 다음에 Explorer 만들고, Shield 방패 만들고, Pay 만들고, Tel 전화 만들고, wallet 만들고, Whitelist, exclusive whitelist를 2분기에 했어요. 그 다음에 3분기에서 Connect, Press, 뭐 악시아 박스, Example, Shop, Swap. 이게 swap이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당근 마켓. 당근 마켓이 앞으로 뭐 엄청나게 크겠죠. 블록체인 아니라서 그렇지만. 그 다음에 accelerator, experience, depot, market. 파이코인하고 굉장히 비슷합니다. 도메인. 그 다음에 exclusive release 이게 이제 있었고요. 이러면서 거래 정지를 시켰었어요. 작년에. 여기서 일봉이 192% 줬죠. 그랬다가 이제 어느 정도 목표가 차니까 120%.
그래서 이제 작년 4, 4분기에 UBDI, 뭐 integration, tracks, agenda, mail, time reporting하고 여기까지 왔어요. 그리고 블로그, 포럼, share, 메타버스까지 가는 거죠. 지금 악시아는 메타버스까지 로드맵이 나와 있어요. 로드맵이 나와 있고 지금 이제 컨설팅, 펀드 컨설팅 회사랑 계약 체결하고 그 임원 파견했고 그게 3, 4주 내로 나온다고 하는데 삼성증권이나 미래에셋이나 이제 일반 은행도 분명히 이 블록체인 마켓에 다 뛰어들 겁니다. 그걸 공부한다는 의미에서도 악시아 하시고 파이코인을 공부한다는 의미에서도 악시아를 그냥 이름이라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사실 많이 못했어요. 할 줄도 몰랐어요. 그래서 아들 시켜서 외국 거래소 들어가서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좀 하게 됐죠. 제가 알았으면 굉장히 자신 있게 말씀드렸는데 정확히 몰랐었죠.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일부러 제 걸 보여드렸잖아요. 얼마 안 되잖아요. 뭐 한 2,700불이라 그래봐요. 얼마 돼요? 한 300만 원 정도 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 다른 데도 제가 이렇게 어떻게 할 줄을 몰라서 믿을 만한 분 지갑으로 보낸 것도 있지만 그래봐야 얼마 안 됩니다. 일봉이라는 게 이렇게 되는 거야? 은행에서 코인을 만들어? 그러다가 갑자기 얘네들이 파이코인처럼 얘네들이 핸드폰 채굴로 해? 그러면서 mainnet, 지금 얘네들이 폐쇄형 mainnet 같아요. 얘네도 폐쇄형 mainnet 상태예요. Mainnet 들어간다는 소리는 했거든요. 근데 open mainnet으로 파이코인하고 일정이 비슷해요. 파이코인의 비즈니스 모델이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파이코인은 돈이 충분히 없지만 얘네들은 뒤에 돈이 많아요. 은행이니까요. 그래서 제가 파이코인 하시는 분들도 악시아 한번 공부하십시오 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악시아 가지고 계셨던 분들 중에 지금 이렇게 옮기지 못해서 가슴 답답하신 분들, 그 일봉리의 혜택을 못 누리시는 분들, 지금이라도 할 수 있으니까 쿠코인에서 상폐된 게 굉장히 감사한 일이죠. 파이코인 하시는 분들도 악시아코인 제가 영상 올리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장의 흐름이 굉장히 나중에 비슷할 거예요. 감사합니다.